지금까지 발베니, 히비키, 글렌모렌지 여러 브랜드 다뤄봤는데요. 이번엔 대만 위스키 브랜드 카발란 가져와 봤습니다.
오.
대만에서 이천오 년에 설립된 완전 완전 찐 신생 증류소예요.
어.
이천십 년 이후로 여러 국제 주류 품평회에서 꾸준하게 수상하면서 인정받기 시작한 브랜드거든요.
음.
대만 위스키 자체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혹시 아실까요?
조금 찾아보긴 했는데 대만 하면 엄청 덥고 습하고 그런 기후잖아요. 그래서 숙성이 엄청 빠르게 된다고 들었어요.
음, 맞아요. 실제로도 짧은 숙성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풍미가 되게 깊어서 나스 제품으로 출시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위스키를 만들 때 그 과정에서 Angel's share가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고.
음,
Angel's share가 보통 일, 이 퍼센트 그 정도인데 대만은 뭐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오 퍼센트까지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 음.
어떤 풍미가 느껴질지 좀 궁금하거든요. 저희가 맛볼 라인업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 매장에 있는 다섯 가지 제품 중에 클래식 싱글몰트, 트리플 셰리 캐스크, 올로로소 셰리 오크, 솔리스트 올로로소 셰리 씨에스, 솔리스트 비노바리크 씨에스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그러면 한번 바로 마셔볼까요?
첫 번째는 클래식 싱글몰트입니다. 처음에 카발란을 알았을 때 비노바리크만 알았어가지고 이게 유명한 제품인지 몰랐는데 사실상 얘가 가장 대표적인 제품이기도 하더라고요.
어, 향을 바로 맡아볼게요.
짠. 향에서부터 약간 알코올이 좀 튀는 게 있거든요.
와, 이거 진짜 여름이 떠오르는 향이에요.
음, 오, 맞아요.
오늘 날씨랑 너무 잘 어울려요.
과실향이 되게 지배적인데 약간 열대과일 쪽?
음. 진짜.
망고 파인애플 스무디? <laughs> 바닐라스러움이랑 우드 같은 향도 미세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뒤로 갈수록 뭔가 신기한 향이 나요. 마른 나무 냄새?
음, 향신료 같은 풍미도 나고 육두구처럼 톡 쏘는 풍미가 있는 그런 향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음, 맛을 볼까요?
한번 마셔볼까요? 어, 근데 잠깐 잠깐. 색깔이 생각보다 다른 일반 위스키에 비해서 좀 짙지 않아요? 엄청 황금빛?
어, 노란색.
맛은 떫은 맛이 많이 강하고 그냥 완전 드라이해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알코올감이 느껴지지?
어, 맨 처음에 마셨을 때 진짜 딱 그 카라멜 맛이 되게 강하게 나는 거예요.
음.
근데 두 번째로 마시니까 또 타이어 맛이 나요.
어, 맞아. 약간 스모키하고 고무 같은 향이 나네요. 근데 이런 거는 보통 피트 위스키에서 간혹 볼 수 있는 노트인데 신기한 맛이다. 맛이 희한하다.
아, 맞아. 맛이 진짜 희한해요. 근데 이거 후기를 찾아보니까 온도락에 마시면 좀 괜찮다는 거예요.
아, 얘가 맛이 강하니까 오히려 한번 맛이라도 봐볼까요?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럴까요? 그럼 저희가 on the rock으로 마셔볼게요.
오, 카라멜 향이 엄청 강해져요.
신기하다.
<laughs> 말투 뭐야. 신기하다.
<laughs>
<laughs> 얼음을 타고 나서야 그 일반적인 위스키 맛이 나는 기분이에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맛이지? <laughs> 진짜 모르겠어요. 그리고 맛에서 태운 느낌이 나거든요.
우드포드 더블 오크 먹었을 때 그을린 오크의 맛이 나거든요.
음.
근데 그런 류의 오크 향이 여기서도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한 번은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되게 재밌는 위스키예요.
어, 재미, 재밌는 것 같아요. 얼음을 좀 타서 on the rock으로 한번 먹어보셔라. 두 번째 위스키는 triple sherry cask입니다. 이름 그대로 sherry cask가 세 종류 들어간 거거든요. 피엑스, 올로로소, 모스카텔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sherry cask를 조합해서 만든 위스키입니다. 너무나 직관적으로 그 sherry cask 특유에서 느낄 수 있는 뭐 건포도라든지 오렌지 마멀레이드 같은 시트러스한 면도 있고 약간 달콤하면서 잼처럼 꾸덕한 느낌이 좀 들거든요.
음, 진짜 fruity하다.
되게 달콤해서 입문자분들이 그냥 가볍게 즐기기 좋을 것 같은 향?
와, 근데 어떻게 향에서 이 건조함이 느껴지지? <laughs> 진짜 이 건조한 향이거든요? 너무 신기해요. 맛을 바로 볼까요? 짜다.
질감은 엄청 실키하고 부드럽게 쇼로록 들어오는데 달고 짜고 맵고가 혀 끝에서 딱 하고 쳐요.
음.
그리고 되게 빠르게 사라지고 우드로 가득 차는 느낌?
맞아. 인삼을 삶아서 맛과 향이 좀 빠졌는데 그거를 이렇게 살짝 씹은 느낌?
음, 음, 음. 뭔 말인지 알겠어. 그 뭔가 향이 다 빠진 인삼 맛. 세 번째는 올롤로소 셰리 오크입니다.
올롤로소는 어떤 특징이 있죠?
조금 더 드라이하고 고소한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음.
달콤하지만 고소한 피칸파이 아니면 조금 다크 초콜릿류? 그런 쪽이지 않을까. 그래서 셰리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cask기도 해요.
음.
근데 확실히 따를 때도 느껴지고 그냥 병 자체에서도 느껴지고 색들이 엄청 짙은 것 같아요.
네. 맞아. 저도 그거 느꼈어요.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향을 맡아볼까요? 살짝 스모키한 거랑 짠 거랑 요런 게 느껴져가지고 피트 위스키인가 싶어요.
오. 오. 그리고 카라멜 향 엄청 강하고 알코올감이 좀 확실히 느껴져요.
음. 고춧가루 맛.
어, 어, 그쵸? 저도 매웠어요, 방금 되게.
음. 정말 예상할 수 없는 맛이 난다, 자꾸.
음.
어묵 맛?
어묵?
좀 밍밍한 어묵의 맛이 나거든요.
저는 전반적으로 되게 화사하고 맛도 그 향이랑 비슷하게 달콤하면서 토피스럽고 약간 그런 달달한 향, 꿀 이런 게 나고 향신료 향이 정향 같은 달콤한 향신료 향이 약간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음. 음.
그리고 피니쉬도 앞선 두 개보다는 조금 더 길어요.
음. 오케이. 다음 거 먹어볼까요?
그럴까요? 네 번째는 솔리스트 올롤로소 셰리 cask입니다. 방금 먹었던 올롤로소 셰리 cask를 그냥 씨에스로 병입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음.
카발란 제품 중에 솔리스트가 붙은 애들이 있어요. 그 제품들은 거의 다 씨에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씨에스가 cask strength의 약자여가지고 cask에서 원액을 이렇게 뽑아서 물이랑 섞지 않고 그냥 그대로 병입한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오십 도는 일단 무조건 넘고 오십오 도, 높으면 오십구 도, 육십 도를 넘어가는 그런 제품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몇 도죠?
음. 얘도 지금 오십오 점 육 도거든요.
먹어봅시다. 근데 얘는 색이 점점 간장처럼 진해진다.
<laughs> 진짜 간장 같아요.
어.
색깔 너무 예쁘다.
음, 예쁘다.
향을 맡아볼게요. 이거 향은 완전 제 취향이에요.
이제부터 향이 복합적으로 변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다른 거에 비해서 약간 따뜻한 향이 많이 난다.
음, 처음으로 좀 생강의 향을 맡았어요. 되게 묘하게 그 에스프레소 향 난다.
오, 맞아요. 커피랑 다크 초콜릿류의 향도 나는 것 같아요.
음.
한번 맛을 볼까요?
음.
궁금하다. 맛은 어떨지. 이거 타격감 진짜 대박이고 피니쉬가 너무 길어.
혀에 살포시 앉는 느낌이에요. 되게 신기해요. 공갈빵처럼 이렇게 뭐가 비어있다 느껴지는 그런 바디감이에요.
아, 저는 지금까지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질감 자체가 부드럽지 않고 좀 바디감이 있는 스타일이 맞기는 한데 향이 되게 달콤하게 시작했다가 <laughs> 약간 타격감 있게 목을 이렇게 죽여버리고 <laughs>
끝에서는 약간 그 가루약 맛도 살짝 느껴지고.
저는 입에 넣을 때 견과류 같은 완전 고소함, 이게 혀에서 확 퍼지면서 침이 한번 확 도는데 그게 다 목으로 넘어가가지고 목에서 그 기운이 계속 이어지니까 복합적이라고 느껴져요.
음. 음, 진짜 독보적이에요.
음.
이제 우드 향이 많이 올라오네요. 얘는
바닐라 향, 우드 향. 다음 거 먹어볼까요? 대망의 비노바리끄!
비노바리크
비노바리끄가 뜻이 뭔지 아세요?
무슨 뜻이에요?
비노가 와인을 뜻하는 거고 바리끄가 cask를 뜻하는 거거든요.
아,
직역하면 와인 cask에 다시 숙성했다는 뜻이에요.
오.
그래서 레드 와인스러운 그 향이 남아있을 것 같거든요.
음.
맛을 보고 판단을 한번 해봅시다. 왜 사람들이 간장 위스키라고 부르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색이 너무 진해요.
음. 진짜. 색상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는 지금 도수가 오십사 점 팔 도네요.
음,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어, 깊어요. 약간 묵직한 향? 기본적으로 레드베리류의 상콤한 빨간색 과일 같은 향이 나고,
다크 초콜릿도 좀 느껴지네요.
맞아 맞아. 그리고 약간 시나몬이랑 정향 같은 향신료 향도 많이 나고, 근데 다른 애들보다 얘가 그나마 좀 부드럽지 않아요?
부드럽다? 오! 와, 근데 진짜 얘도 엄청 여러 가지 맛이 쇽쇽쇽쇽 간다.
음, 음, 음.
일단 저는 맨 처음에 좀 단맛이 확 들어오고 조금 짭짤하기도 하고 이게 무슨 맛이지? 할 때 이제 매운맛이 남았어요.
저는 단맛은 굉장히 미세하게 느껴졌고, 근데
음. 어머!
어머, 어쩜 좋나?
건전해서 먹어야겠다. 무슨 일이야?
아, 어쨌든 약간 처음에 쏙 들어오자마자 아주 약간 달콤하다가 되게 떫은 견과류 같은 맛으로 넘어가거든요.
음.
이제 확 느껴져요. 그 탄닌감이.
오,
중식이랑 페어링이 엄청 좋을 것 같은데요?
오, 중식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오.
카발란 브랜드 자체는 입문자들이 먹기는 살짝 어렵다.
어, 난이도가 좀 있어요.
난이도가 좀 있네요.
음.
강하기도 하지, 특색 있지, 근데 단맛 덜하지?
단맛 덜하지?
이러니까 당연히 입문자분들은 쉽게 접하지는 못할 것 같다. 네.
조금 이제 날린 상태에서 마셔봤더니 정말 은근하게 커피맛 나거든요?
음.
진짜 시그넷 이후로 처음이에요.
진짜 커피 향이 난다. 카발란이 되게 이 잔에서 변화하는 속도가 은근 빠르지 않아요?
어.
다채로운 향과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순위 매기기 살짝 어렵다. 넘버 원만 골라볼까요?
넘버 원만?
왜냐면 삼까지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어. <laughs> 저는 이거 제일 복합적이고 재밌고 나중에 또 한번 시음해보고 싶다?
음.
라는 생각이 드는 위스키여가지고 그게 저의 선정 이유입니다.
음. 음. 저는 요거! 오. 뭔가 조금 더 향이 다채롭고 복합적이었던 거는 올롤로소 셰리 같아요.
음.
다른 솔리스트 제품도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그 솔리스트 제품을 한번 다 먹어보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어요.
어.
매장에 들여올까 봐요.
음. 이 카발란 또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수요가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음. 아, 오늘은 좀 어려웠어요.
좀 어려웠어요.
오늘 마신 이 다섯 개가 병으로 사면 백삼십만 원이 넘는 거 알고 계세요?
<gasps>
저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막 엄청 사기는 부담스러우니까 소량 시음을 조금씩 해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거든요. 이렇게 시음만 해보는 거는 사만 원대로 끝낼 수 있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위스키를 저렴하고 합리적으로 고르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저희가 이미 찍어둔 게 있어서 고정 댓글로 한번 걸어뒀어요. 관심 있으시면 한번 봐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이 영상 한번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위스키 시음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